한 남성이 퇴근길 지하철역에서 무심코 바닥에 떨어진 백 원짜리 동전을 주웠습니다지갑에 넣고 잊어버린 줄 알았던 그 동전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아무도 몰랐죠. 몇 주 뒤 집에서 동전 정리를 하던 그는 어딘가 이상하게 생긴 동전 하나를 발견합니다. 광택이 다르고 무게가 살짝 묵직하며 숫자, 각인이 살짝 비뚤어져 있었죠. 호기심이 생긴 그는 인터넷을 뒤져보았고 해당 연도의 백 원 동전이 에러코인으로 추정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전문 감정소에 의뢰하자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. 그 동전은 조폐공사의 주조 실수로 전국에 단 일곱 개만 존재하는 실험용 초경질 에러코인으로 판명됐고 실제로 실물 확인 후 공식 경매장에 출품됩니다. 그리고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죠. 국내 유력 수집가들과 외국 바이어들이 입찰에 참여하며 동전 하나가 무려 일억 일천만 원에 낙찰됩니다. 지하철 바닥에서 주운 백 원이 그 사람에게는 일생일대의 보물이 된 셈이죠. 우리 모두가 매일 지나치는 평범한 공간, 그 안에 숨겨진 기회는 때로는 아주 작고 동그란 형태로 찾아올지도 모릅니다. 지금 당신 주머니 속 그 백 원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. 혹시 모르니까요.